강령술사 해골 소환 빌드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오늘 영상은 개인적인 생각을 많이 담았고 다른 좋은 의견이 있으시면 영상 및 댓글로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해골 소환, 멘델른 빌드를 진행했고 일본 크리에이터이신 이글티아님의 영상과 조언을 참고하였습니다. 이 빌드의 메커니즘을 말씀드리자면 코어템은 멘델른 반지로 하수인이 7마리 이상일 때 행운의 적중을 얻게 되면 최대 10%의 확률로 모든 하수인이 강화하게 되고 폭발과 함께 엄청난 물리 피해를 주는데 이것이 이 빌드의 핵심 딜이라 할 수 있습니다. 멘델른 반지 효과를 잘 얻기 위해서는 행운 적중 확률을 많이 챙겨야 하는데 장갑, 반지, 중심점, 그리고 고정 옵션으로 마법봉에서 챙길 수 있습니다. 사냥 스타일은 트리거로 보통 헥슬에서 트리거란 스킬 사용 시 장착된 주문 발동인데 뼈감옥을 사용하면 템에 각인된 낙하하는 위상으로 인해 마른병 웅덩이를 생성하고 웅덩이는 일정 시간에 걸쳐 피해를 주게 됩니다. 여기서 주는 피해는 암흑 피해로 핵심 지속 효과 스킬인 그림자 마른병에 영향을 미쳐 자신과 하수인이 주는 피해가 증가하고 시체 폭발 역시 마른병 걸린 시체 폭발을 사용하여 암흑 피해를 주므로 그림자 마른병에 영향을 줍니다. 우선 단점을 먼저 짚어보자면 이 빌드는 버그성이 굉장히 강합니다. 첫 번째로 멘델른 반지는 뼈감옥에 의해 100% 발생하게 됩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섬뜩한 뼈감옥에서 말이죠. 하지만 버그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OP build는 아닙니다. 이제서야 빌드가 재밌게 굴러간다는 느낌을 받으며 다른 빌드와 비슷하게 견줄만 하다는 거지 오버파워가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도 많은 버프가 필요한 것이 지금 현재 하수인의 위치입니다. 두 번째로 특정 몹을 만나면 멘델른이 발동 안되는 버그가 있습니다. 그 특정 몹은 억압자로 보라색 동그란 보호막을 가지고 있는 몹인데 아무리 때려도 생명력이 줄지 않죠. 버그 해결 방법은 보라색 테두리 안에서 멘델른 반지를 뺐다 끼는 것입니다. 그러면 딜이 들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버그성 빌드이기 때문에 패치 후에 못쓰는 빌드인가? 라고 물어보신다면 물론 그건 아닙니다. 멘델른의 효과는 행운 적중 확률을 많이 챙겨서 발생시키는 것이고 장갑, 반지, 중심점, 마법봉에서 챙길 수 있으며 시체 폭발과 시체 촉수를 통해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위력은 확실히 100% 터질 때보다는 줄어들지만 빌드 메커니즘이 아예 없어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버그 패치가 된다 해도 진행할 수 있는 빌드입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강조하자면 위력은 확실히 줄어듭니다.
며칠 전 장인 초대석 컨텐츠로 일본 크리에이터 이글티아님을 모셨습니다. 오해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저는 이글티아님이 버그 빌드를 해서 초대한 것은 아닙니다. 정말 장인 초대석이란 말 그대로 네크로맨서 소환 빌드의 한계에 대해 많이 실험하고 좋은 방향으로 제시를 해주셨기 때문에 배울 점이 많아 초대를 했습니다. 이글티아님 역시 버그성에 대해 인지하고 지금 즐기기에 좋다고 표현했으며 그 이후의 방안과 좋은 정보를 많이 공유해 주셨는데 멘델른 빌드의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른쪽 위 태그를 클릭하셔서 이 영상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장점도 이야기해볼까요? 장점은 낭만입니다. 오랫동안 소환수 빌드, 조폭네크의 낭만이 있으신 분들은 오픈 초반부터 달리셨고 지금 현재 많이 실망하고 다른 빌드, 다른 캐릭터로 갈아타셨죠? 그 소환수의 낭만을 다시 찾을 수 있는 빌드라 생각합니다. 아직까지 디아블로4의 소환수 카테고리는 문제가 많습니다. 네크로맨서 하면 소환수인데 소환수가 살아남을 방법이 전혀 안 보이죠. 확실히 이 빌드는 버그로 똘똘 뭉쳐서 굉장한 시너지를 내고 있습니다. 그 시너지로 인해 저도 재밌게 플레이하고 있습니다만 분명 패치가 될 것이고 패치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기에는 좀 시기상조가 아닌가 싶습니다. 하지만 버그성이라는 걸 인지하시고 낭만을 찾으신다면 한번 경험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앞으로 어떤 패치가 어떻게 진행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 방향성은 찾을 수 있다 생각합니다. 생각보다 우리 주변에는 고수가 많으니까요. 오늘은 디아블로4 강령술사 해골 빌드 리뷰를 남겨보았습니다. 시작도 전에 죽어버린 소환수로 인해 굉장히 아쉬운 마음이 들지만 이제는 버프 꽃길만 걸을 거란 생각에 설레기도 합니다. 앞으로도 소환수에 관련된 정보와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소환수가 0tier가 되는 그날까지 디아블로4는 핑크쿠마와 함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